근데 사이다가 들어갔는데 굳이 트레비를 넣어야 하나?
한 죽어봐라 이거지. 술에서 못 느끼는 짜릿함을 주겠어 이런 거지. 안 먹고 있습니다.
먹을 시간이 없죠.
맞아요. 진짜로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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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
진짜 스무 살 때 맨날 술이었는데.
이제 술 먹으면 힘들어.
힘들어.
라이프가 술이죠.
술 좋아.
<laughs>
<laughs> 안 좋아. 술 좋아.
마리오네트.
<laughs> 술 좋아.
또 술 먹어요?
손에 떨어졌군요. 가져오세요. 먹어봅시다.
술이 없네? 음료수인데?
무알콜인가 봐.
깔루아 밀크가 원래 깔루아랑 우유 들어가는 거거든요. 깔루아 밀크 맛이 난다고? 전혀 아닐 거예요.
영 점 오 잔.
사이다 영 점 오.
사이다 영 점 오 잔.
커피 우유 일.
아, 뭔가 잘못된 조합인 것 같은데.
응, 완전 되게 안 어울리는 조합이다.
아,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해서.
아니야, 야, 근데 색깔은 약간
오르가즘 색깔 비슷한데요? 어, 색깔은 비슷하네 진짜로. 아, 근데 향도 쓰레기다.
약간 별로일 것 같아, 되게.
혓바닥이 잠길 만큼 먹어라. 그렇지.
어, 맛없어.
약간 그 맛이야. 커피 맛 자체. 나 이런 거 처음 느껴봐.
아, 입냄새 유발하는 맛?
지금 술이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술 맛이 나. 되게 신기하네. 신기한 건 신기한 거고 맛없는 건 맛없는 거예요.
이건 진짜 비유다. 이거 먹는다고 취하는 것도 아니고 왜 굳이 이렇게까지 섞어서 마셔야 돼?
일단 일 번 실패.
트레비 영 점 오, 사이다 영 점 오, 자몽소다 일, 고!
사이다 영 점 오.
감으로 하자.
안 해.
나 잊었어? 나 물물리애야.
해가지고. 누가 안 들었어 저거. 노렸다 이거.
와, 이거 진짜 노렸다. 피디님이야?
근데 사이다가 들어갔는데 굳이 트레비를 넣어야 하나?
한 죽어봐라 이거지. 술에서 못 느끼는 짜릿함을 주겠어 이런 거지.
이거 색깔 내기용이다. 아이 쩔보.
어.
어, 피존!
이온 음료 색깔.
음.
아.
표정에서 나오죠?
어, 쉬어.
너 표정이 왜 그래 맨날?
아, 네, 신 걸 못 먹어.
아, 목구멍에 따가워.
그냥 파리바게뜨 같은 데 파는 샴페인 맛인데?
단맛이 좀 연해지고 탄산이 더 세진 느낌인데.
그래도 아까 거보다 낫다.
아, 아까 거보단 양호해요. 아우, 야, 이거 왜 술 맛 나냐? 어, 나 그래서 지겨운데? 아, 어지러워.
응, 아니야.
베이비소다 영 점 오.
영 점 오.
영 점 삼.
네, 영 점 삼 잔.
해줘.
파워에이드 vs 게토레이.
아, 운동에는 게토레이고 파워에이드는 반에서 과자 파티할 때.
<laughs>
감성 있다 니가.
오, 개 이쁜데.
색깔.
와우.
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. 술 먹을 줄 모를 때.
대학교 축제 가면 이렇게 많이 팔지 않아? 이거는 고등학교 축제용이고 트레비 대신에 이제 소주 들어가면은 대학교 축제용.
어.
이거 초등학교 때 과학 상상 그림 그리기 대회하라고 하면 물통 색깔이 꼭 이 색인 애들 한 명 있음.
남자애들 파란 거 좋아해가지고.
그때 파란색 많이 쓰거든. 회색이랑.
이런 음료수가 한국에 없는데.
딱 그 맛이에요. 파워에이드가 있는데 파워에이드를 오랫동안 썩힌 다음에 거기에다가 조각 얼음을 넣었어요. 넣은 다음에 근데 그 얼음이 다 녹았어. 딱 그 맛이야.
이거 비유 좋았다.
그치?
어.
근데 술이 없으니까 맛이 없다.
일단은 세 가지 중에서 제일 양호한 건 없고요. 그나마 하나만 고르자면 먹자고 하면 없고요. <laughs> 그냥 음료수만 따로 드세요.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며칠 먹겠구만.
그러니까 원래 칵테일이 먹으면은 그냥 음료수 같은데 하면서 취하거든? 근데 이건 너무 불량식품.
아니 근데 너무 달아요, 다.
대학 축제 거기 거리에서 다 만들 법한 그런 그 정도 수준.
어, 야매스러운.
술은 술을 넣어야 맛있다.
그냥 소주 먹을래요.
술 마시고 싶나? 야, 이제 소주 타주세요.
여기까지 할게요. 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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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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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<laughs> 아, 더워.
와우.